할렐루야. 아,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찬양 한 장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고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제 너 용서받을 수 있나요? 원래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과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고. 예수여 이제 넌 불쌍히 여겨 주소서. 보이지 않고도 눈이 위로받기 원합니다. 이제 애통함을 주님께서 주셨네. 못다한 사랑의 손 나를 어루만지셨네. 예수여 이제 다시 눈물 흘립니다. 오내 주여 나 이제는 아무 걱정 없어요. 내 모든 죄 무거운 짐 이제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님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오. 내 주여 이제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몸과 영혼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 주를 위해 바칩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우리 또 생명샘교회 여기 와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상고하면서 또 이 방송을 보시는 세계 모든 나라 민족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제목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모두 자녀입니다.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자녀고 또 하나님을 믿는 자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될까? 여기서 보니까 믿는 자들, 누구를? 예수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럼 믿는다는 것은 또 무엇일까? 우리가 여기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떤 시인이 저한테 말했습니다.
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좋겠다. 왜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믿어지냐? 난 아무리 아무리 믿으려도 하나님이 계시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서 이 마음의 평안을 가지려 해도 믿어지지 않아서 믿음을 못 갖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을 했거든요. 제가 4년 동안 죽을 병에 걸려서 제가 교회를 다녔는데 주여 나 코 고쳐주세요 그러고 교회를 다녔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믿어야 내 코가 날 텐데. 야, 그거 환장하겠더라고요. 진짜 환장해요. 믿음이 가야 믿을 거 아닙니까? 안 믿어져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환장하고 미치겠네요.
예, 하나님을 내가 주여 하고 불러도 대답이 없고 또 안 믿어져요. 정말 안 믿어져요. 근데 저는 절박했어요. 왜? 죽을 병이 걸렸으니까. 하나님 믿어야 낫는 병이니까. 근데 안 믿어지니까 환장하겠죠. 뭐 그냥 죽을 병이 아니라서 그냥 10년이고 20년을 다니다 믿음이 생기면 믿으면 좋겠는데 이건 믿어야 내가 날 거야. 내가 믿지를 못하니까 이게 환장. 그래서 제가 그 사람 말을 제가 그 경험이 없었으면 그랬을 거예요. 야, 참 웃기네. 왜 믿음이 안 간다는 거야 도대체가? 왜? 제가 이렇게 반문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다 하나님께서 경험을 하게 해줬어요.
아멘.
믿음이 안 간다는 자체도. 교회 다녀도 믿음이 안 가요. 찬양을 불러도 안 가요. 기도도 안 나와요. 4년 동안 기도 하나도 못했어요. 제가 하는 기도는 주여 저 코 고쳐주세요. 그러면은 끝나. 끝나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떠 보면은 옆에서 그냥 막 울면서 막 기도를 눈물 아, 사람들 미쳤나. 아니 왜 이렇게 울고 뭐 난리를 치는 거야. 나는 코 고쳐줄 사람들 왜 무슨 죄를 많이 져갖고 이렇게 온 거야. 어? 저는 그랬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래서 그러고선 또 하나님 코 고쳐주세요. 그러면 또 끝이야. 이게 캄캄하게 무슨 말이 나와야지. 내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나 죄인인 줄 몰랐어요 정말. 그리고 기도도 누가 뭐 그리고 제가 왜 그런 일이 생겼냐면 저의 잘못이에요. 저는 자존심이 좀 세요. 그냥 똥꼬지. 그게 뭐냐면 제가 그 죽을 병에 걸렸는데 제가 말을 안 했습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 4년 동안 다니고 목사님, 성결교 목사님, 장진교 목사님한테 제가 말씀을 안 드렸어요. 교인들도 말씀 안 드렸어요. 구역에도 말씀 안 드렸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저하고 남동생 여동생만 알았어요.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말씀 안 드렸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은 말씀드리면 걱정하실까 봐. 아, 새파란 것이 22살에 죽으면 어떡해요.
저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예? 그러니까 내가 말씀 안 드렸어요. 그리고 목사님한테 또 왜 말씀 안 드렸냐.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렇죠. 지금 이렇게 또 목사님도 계시면 제가 가서 달려가서 말씀을 드렸을 텐데. <laughs> 창피한 거예요. 창피. 왜 창피하냐면 저것이 도대체 무슨 죄를 졌길래 저렇게 어린 것이 그렇게 죽을 병에 걸렸단가? 응? 이럴 것 같아. 꼭 손가락질 할 것 같아. 나한테. 그거 내 오해겠죠. 교회 가면 다 기도해 주죠. 그러니까 아무도 내가 이렇게, 예? 아프다는 걸 몰랐습니다. 코 속으로 썩어 돌아가기 때문에 겉에서는 아무 표시가 없고 썩은 냄새만 나요. 썩은 냄새가 쾅쾅 나고 코 썩는 살 썩는 냄새가 나고 저한테도 이 속에서 들리고, 예, 들리가 코 냄새가 나고 밖에서 이 내는 냄새를 못 맡았어요. 지금도 냄새 못 맡습니다. 저 못 맡아요. 하나님이 그것만 안 고쳐주셨어요. 다른 거 다 고쳐줬는데 그리고 그 코약을 안 넣으면 3일 안 넣으면 저는 죽습니다. 대굴대굴 굴어야 돼요. 그 7946 9예요. 제가 그 약병 아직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감수 권사님한테 그 기도를 받는 순간 코가 났다고요. 코가 펑펑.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오셨어요. 성령이. 그때. 야, 그래가지고 성령이 오시니까 믿음이 그냥 팍 오는데 여기서 제가 여기 목사님이 계시는 걸 보는 것처럼 그렇게 믿음이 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달려나갔습니다. 달려나가서 보리싹을 때 3월달 지금쯤이 되나 봐요. 조금 이렇게 보리싹을 보니까 새파란 싹이 파라파라파라 나오는데 그 전에는 보리싹이네. 나무가 나와도 나무네 꽃이네 그랬는데 그때 보니까 하나님이 거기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섭리가 거기서 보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일하심이 보이더라고요. 이야, 굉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래요. 이것도 보면은 이거 생화 맞죠?
예. 네.
생화. 좀 말라서 좀 이게 좀 추워서 그렇구나.
추워서.
이 생화 이거 생명인데 이거 사람이 못 만듭니다. 이거 겉은 만들 수 있죠. 좋아하는 만들 이거 못 만들어요. 하여튼 생명이 있는 건 뭐든지 다 못 만들습니다. 그건 누가 자연도 그래. 산이고 뭐고 다 못 만들어. 그러면 흙으로 사람들이 그럼 흙으로 사람을 빚는다 그러면 네가 흙을 만들어서 만들어봐라. 하나님은 그러시잖아요. 못 만들어요. 하나님이 만드는 게 있고 하나님이 만든 걸 가지고 우리가 그 재활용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하늘에서 공중에서 뚝 떨어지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없잖아요. 이 마이크도 하나님 사람이 만들었잖아요. 하나님 <laughs> 사람이 만들어 사람이. <laughs> 사람이 만들었죠. 다 이 세상 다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이제 어떻게 자녀가 되냐? 믿음으로써. 나는 간신히 간신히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간신히 간신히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쉽게 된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냥 가서 믿음이 온대요. 이렇게 믿음이 싹싹 온대. 그래갖고 아무 뭐 나는 4년 동안 고통 죽음과 싸웠지만은 그렇게 저는 좀 고집이 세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크게 맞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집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믿음이 온대요. 믿음이. 그러니까 뭐 맞지도 않고 그냥 하나님 믿어서 이렇게 됐죠. 그래서 영접하는 자들은, 믿는 자들은 권세를 준다. 그리고 권세가 뭡니까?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아주 대단한 것입니다. 권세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권세가 무엇입니까? 권세요? 부귀, 영화, 권세, 그거는 전부 그 안에 있습니다. 권력, 세권, 세력과 권력, 다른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 힘, 이것이 권세입니다. 권세가 있다는 게 우리가 권세가, 나는 옛날에 이거 봤는데도요 그냥 지나갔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이거를 묵상할 때, 그럼 내가 굉장한 사람이라는 거야? 내가 모든 걸 다 다루고 모든 걸 할 수 있다. 나한테 권세가 있다는 거야? 내가 믿기만 한다면, 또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만 한다면. 근데 하나님 뜻대로 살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은 뭐 살 수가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없어요. 왜냐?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간음하지 마라. 야, 저 지나가는 이제 한번 안고 싶다. 그것도 간음이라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간음이라는 거예요. 저기 큰 집 저거 좀 어떻게 좀 뺏어볼 수 없을까? 그것도 도둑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죄 안 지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한 사람도 없다. 다 죄인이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왔다. 내가 너희를 구하러 온 것은 의사가 환자가 없으면 무슨 의사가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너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온 거야. 그러니까 죄 없다고 죄 있다고 손가락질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다 있습니다. 똥꼬불도 똥입니다. 죄를 조금 진 사람들이 더 좀 안 좋답니다. 이런 실화 있더라고요. 죄를 조금 졌는데 그걸 다 주워라 했대요. 죄 진 거를. 근데 뭐 작은 죄를 썼으니까 모래 같아가지고 요로 죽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다 줄라니까. 근데 큰 죄 진 사람은 큰 놈 하나 갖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큰 죄 진 사람이 더 은혜가 많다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나같이 죽을 죄인을 나를 용서해 주셔서 조그만 죄, 뭐 좀 남 욕하고 뭐 이런 거, 뭐 이거 뭐 조그만 죄인데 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한테 큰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권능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 우리가 정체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인간들의 정체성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하나하나의 개성들이 있잖아요. 그거 못 고칩니다. 그 개성들은 절대 못 고쳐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준 걸 못 고치는 건 뭐냐면 불은 절대로 물이 될 수가 없고 물은 절대로 불이 될 수 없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준 하나의 개성 특권들은 다 그대로 그게 정체성인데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는 그 정체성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자, 우리 아버지가 두 분이죠? 아닌가요?
영적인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
예, 두 분입니다. 우리 육의 아버지가 계시는데 육의 아버지 너무너무 좋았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한번.
없이요.
<laughs> 저 한 분 계십니다. 너무너무 좋았다는 분 한 분 계시는데 제가 이제 신학생들 그 남자나 여자나 신학생들이 이제 모였대요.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 신학생은 집에만 가면 아버지가 때리고 술 먹고 땡깡 그래갖고 창피해서 이제 말을 못하는데 그 선배들이 물어보더라요. 자네 아버지가 뭐하나? 그냥 뭐 근데 그게 또 뭐 목사님이라네. 그게 또 목사님들 이렇게 때리고 막 그런데요. 그래서 그게 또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서 목사인데 그렇게 때린대요.
목사가 아들을 때려요.
그 자녀를 때리는데 뭐 어마무시하게 때린대요. 어마무시하게. 그냥 막 장작개비를 때리고 뭐 때려서 기절하게끔 이렇게 때린다는데 그 목사님 뭐 나름대로 뭐가 있겠죠 뭐. 그래서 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선배들이 그러더래요. 야, 우리 아버지는 어떻고 우리 아버지는 어떻고 다 흉을 보는데 어마무시하더라는 거예요. 아버지들이 그렇게 무섭더라는 거예요. 아버지들이. 근데 왜 아버지들은 그러는지 모르겠어. 응?
어머니도 때려요.
왜? 엄마들은 얼마나 사랑스러워. 엄마들은.
어머니는 남편을 때리고 아버지를 때려요.
글쎄, 아무튼 그 아버지들이 좀 사랑이 없는 아버지들인데 사랑해도 때리는 아버지가 있는 거냐. 그게 자기 사랑 방법. 자기의 사랑 방법이죠. 자기 사랑 방법. 근데 자녀들은 그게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육신의 아버지는 정말 안 좋다. 여러분들도 뭐 아버지에 대해서 기억들이 다 있겠지만 아름다운 추억도 있고 아버지 없으면 죽고 못 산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한 80%가 아버지는 싫어. 난 너무 싫어. 아버지가 나갔으면 좋겠어. 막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 이거야. 내가 책을 봤을 때. 근데 저는 너무너무 좋은 게 우리 아버지가, 저는 아버지 흉을 한 번도 안 봤어요. 왜 안 봤냐면 아버지 흉을 보면 내가 창피하니까. 근데 우리 아버지는 저기 이북에서 백령도로 왔어요. 백령도로, 섬으로. 근데 백령도는요 텃세가 있어요. 섬에는 다 텃세 있어요. 그리고 그때가 옛날이잖아요. 그러면 아버지가 달랑 고모하고 이렇게 넷이 이렇게 왔는데, 예? 고모하고 이제 뭐 저기 뭐야 작은 아버지 이렇게 넷이 왔는데 형제들이 왔는데 거기서 달랑인데 거긴요 형제들이 많아서 친척을 다 친척끼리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 찍소리 못하고 살아요. 찍소리. 뭐 누가 뭐라 해도 참아야 돼요. 왜? 그저 찍소리 하면 그저 추방이에요. 추방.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또 천재였는가 보더라고요. 그래갖고 방앗간 기사였어요. 그래서 그 동네가 한, 뭐 중화동 뭐 이래가지고 한 12동네가 되는데 거기 강기사로 이렇게 다 뽑혀 다녔어요. 예, 기계를 다 고쳐 배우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머리가 좋았어요, 우리 아버지가. 그런 아버지인데도 그렇게 엄마를 괴롭히고 우리들을 괴롭히고 술만 잡수면 깰 때까지 땡깡이에요. 깰 때까지. 예, 그리고 우리가 다 피난 나가고. 그래서 그 아버지가 안 좋아졌더라. 안 좋았더라. 근데 제가 효도는 제일 많이 했습니다. 소를 제가 모셨고 여기 또 저 안산에 와서 소를 길러서 큰 부자 됐어요. 아버지가. 그래서 아버지한테 제가 큰 딸이거든요. 언니는 돌아가셨고. 근데 제가 효도를 제일 많이 했어요. 왜냐? 그래도 때려 맞은 그 생각이 안 나더라고. 왜? 아버지니까. 핏줄이니까. 그래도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핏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 아버지는 그랬는데 우리 사랑에 내가 믿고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느냐, 사랑한다. 너는 아느냐. 그 찬양 아시잖아요. 그죠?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리는지.
아멘.
와, 그 찬양을 내가 하는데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나
그거 하고 끝납시다. 1066.
그거 한번 해요?
예, 1066 하시고, 예, 1066.
한번 해요.
너는 아느냐? 예.
나 그거 너무 눈물이 나요.
예,
1, 0, 6, 자, 시작.
1066.
자,
예, 시작.
바로 나오네.
같이 합시다.
예, 그러시고, 후렴 한번 더 눌러주세요. 1절밖에 없어요. 좋습니다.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아멘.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아느냐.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생명을 준 나의
나의 은혜를 얼마나 하려
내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멘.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laughs> 제가 이걸 왜 끊냐면요, 조그만 해야지 더 감동이거든요.
아멘.
너무 많이 하면 감동이 없고 지루하거든요.
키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고 기다리고 좋아하고 너무 많으신데 제가 울었습니다.
키가 너무 높아요. 아멘.
이거를 제가 이걸 잘 못해서 이걸 배우려고 그래요, 이 찬양을. 근데 우리 목사님처럼 내가 잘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멘.
근데 좀 글씨 그래서 못해요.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지금 거의 30분 돼갑니다, 목사님.
그래서 예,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 자녀의 책임이 그럼 뭐냐? 자녀의 책임. 우리 하나님 자녀한테 권세 줬고 은혜 줬고.
아멘, 아멘.
근데 세 번째는 너희들 책임이 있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자녀가 있으면 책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냥 뭐, 아, 주님이 날 사랑하니까 좋다 뭐 이러고 그냥 막 그러면 되겠습니까? 나도 뭔가를 하나님께 드려야죠. 사랑한다면 드려야죠.
아멘.
내가 받았으면 줘야죠. 어떤 사람들은 받기만 하고 주진 않는다. 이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받았으면 내 마음이라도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줘야죠.
내 마음을 주면 돼요. 없으면은. 뭐가 내 마음이 최고잖아요. 그죠? 내가 받았으면 내 마음 주면요, 그 사람 눈동자가 틀려져. 날 보는 눈동자가. 사랑의 눈으로 쳐다봐. 사랑의 눈으로. 그렇게 내 사랑의 눈으로 쳐다보면 내가 얼마나 행복해. 저 사람들이 날 사랑하는구나. 알잖아. 근데 사랑 안 하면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
째려봐요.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 우리한테 계명을 주고 서로 사랑하랍니다. 자, 쟤 말이야, 저 사람 말이야, 나한테 너무너무 괴롭혔어. 정말 복수를 해야 돼. 저는 정말 용서할 수가 없어. 절대로 쟤는 안 돼. 그런 사람도 봤어요. 절대로 쟤는 안 된대. 절대로. 절대로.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사랑하라. 그 누구 말을 들어야 돼요? 자기 말을 들어야 돼? 자기 말을 들으면 안 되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지. 절대로 용서하고 사랑해라. 그 다음에 욕하지 않는다. 예수 믿으면요, 입을 열어 깨끗하게 했는데 제가 옛날에 욕을 안 했는데 요즘 가만히 보니까 뭐시 이렇게 전국이 시끄럽다 보니까 욕이 바바바박 나오는 걸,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회개합니다. 네, 회개하고 그 다음에 흉보지 않는다.
아멘. 아멘.
우리 형제들, 우리들 흉보지 말아야 돼요. 근데 나도 흉을 많이 봤습니다. 이제부터는 흉을 안 보게끔, 예? 기도하면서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아멘.
그 다음에 화내지 않는다.
아멘.
화내지 않는다.
예수 아멘.
아니야, 갑자기 화가 팍 나고 팍 나고 할 때, 예. <laughs> 화를 냈는데,
화 잘 내게 생겼어요.
저도 좀 다혈질입니다. 그래서 화를 내는데 뭐 괜히 화내는 건 아니고 누가 찔러면 조금 화를 내죠.
원조스 다혈질.
찔러면 이제 쿡 찔러면 아야.
그까지 참아라.
근데 그거를 그때 그 어느 목사님이 그랬대잖아. 일본 놈이 쿡 찌르면 예수, 쿡 찌르면 예수 그랬대잖아. 그게 최건능 목사가 그랬다는 것 같아. 쿡 찌르면 예수, 예수 막 그랬대요. 근데 그렇게 그런 믿음이 너무 부러워요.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그게. 그 다음에 화내지 않고 침묵한다. 근데 침묵하기 어려워요. 자꾸 흉보고 싶고 뭐 누구 가면 또 뭐하고 싶고 또 뭐하고 싶고, 이 침묵하는 사람이 가장 은혜로운 사람이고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칭찬하면서 용서한다. 칭찬하고 용서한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렇게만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실까? 자, 기뻐하시죠. 그리고 또 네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로 유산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유산을 받는데 유산이 뭐냐? 우리가 상속자다, 상속자. 유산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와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와 동행하시고 나중에는 우리가 천국 가서 하나님하고 기쁘게 기쁘게 영생 복락할 수 있는 유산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